자, 여기 주어진 해를 풀었더니 이렇게 해가 나왔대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만큼을. 자, 그래서 얘네들 다 이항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이비엑스 넘깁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비. 자, 그래서 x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을 요걸로 나눌 거, 나누겠죠. 양변을. 자, 얘를 나누고 얘를 나눌 건데, 어, 그러면 여기 x만 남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눠주면은, 이렇게 나눠주면 여기 약분돼서 x만 남는데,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된다 그랬지, 지금, 지금 여기 문제에서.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다는 그 소리는 뭐예요? 음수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a 플러스 이비가 어, 음수가 된다라는 걸 우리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x는 어, 마이너스, 아, 여기서 a 플러스 이비가 될 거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비 이렇게 쓰는데 이 값이 얼마야? 요거 해를 가져야 돼. 요거 해랑. 그치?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이만큼이 얼마가 된다? 어, 이분의 일이 돼야 된다. 자, 양변 이를 곱해서 얘가 이쪽, 이 이가 이쪽 이항되는 거죠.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비. 자, 그럼 얘가, 얘는 이쪽으로 이항되면은, 어, 일과 곱해지는 거죠. a 플러스 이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팔비, 어, a 플러스 이비, a가 이쪽 넘어가면은 삼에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플러스 어, 삼에이가 될 거고, 이비가 넘어가면 오비가 됩니다. 자, 삼에이는 오비가 된다. 요 거를 가지고 문제 풀어주면 되는데, 어, 자, 이것의 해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러면 우리 이거부터 먼저 해보자. 어, 여기서부터 정리해보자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 하나 틀렸다. 여기서 이거 넘어가면 얼마야? 육비가 되겠죠. 육비. 그치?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육비가 돼야 되고, 어, 그러면 양변 삼으로 나누면 a는 이비가 되겠네. 자, a가 이비로 정리하자. 자, a가 이비라서 여기를 a에다가 집어넣으면 여기 뭐가 돼야 돼? 어, 이비 플러스 이비가 되겠죠. 그 값이 영보다 작아요. 사비가 영보다 작아요. 자, 여, 여기는 양수, 여기는 음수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b라는 값이, 아, b라는 값이 음수라는 걸 찾았으면 얘가 음수야. 그럼 여기도 음수겠죠. a도 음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풀어야 되는 것은 누굽니까? 우리가 풀어야 되는 것은 여기 이것의 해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A 자리에다가 A 자리에다가 이비를 들어갑니다. 어디 자리에다가? 여기 A 자리에 이비가 들어갈 거야. 여기에다가 이비를 들어가면 어, 두 배의 이비가 될 거고 마이너스 bx니까 사 비 마이너스 b에 x가 들어가는 거죠. 플러스 오에 이비가 들어가는 거죠. A 자리에 이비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다. 여기가 삼 비가 되겠네요. 삼 비엑스 십인데 십에서 일 빼니까 구 비엑스, 구 비가 되네요. 영보다 작고. 자, 삼 비엑스만 남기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비가 됩니다. 양변을 삼 비로 나눌 건데, 이렇게 삼 비로 나눌 건데 b 값은 음수야. 그럼 음수로 나누는 거죠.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부등호 방향 바뀌어주고 약분하면 여기는 x만 남을 거고 비, b 약분. 그래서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